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평소에 저희가 알고 있던 마인크래프트 자바 Edition이 아닌 Windows 텐 Edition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Windows 텐 Edition의 차이점이 뭐가 있죠?
뭐 일단 기본적으로 언어가 다르다는 것. 윈, 이제 자바 Edition은 말 그대로 자바지만 여기 있는 Bedrock Edition은 C 샵이었나? 아마 그걸로 제작이 되어 있을 겁니다.
C샵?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이거는 포켓 Edition이라 보시면 돼요. 예전에 이제 한때 유행하던 안드로이드에서 하던 모바일에서 하던 그 포켓 Edition 개발 버전이 이제 다른 플랫폼으로 확장되면서 윈도우 텐까지 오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모바일 버전의 마인크래프트가 이제 피씨 버전 Windows 텐 Edition으로 확장이 됐다라는 걸로 보면 편하겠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다른, 네.
그리고 아직까지는 어 이제 아직 우리가 모두가 기다리고 있는 자바 Edition 일 점 일삼 버전이 이제 Bedrock Edition에는 지금 페이지 두 개로 나눠지면서 페이지 일이 여기에 지금 현재 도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흠. 아, 뭐, 이거는 업데이트 버전이 페이지 일과 이가 나뉘어져서 지금 일이 이미 도입되어 있는 버전이고, 그 일이 난파선과 그런 것들인 거지?
아주 즐겁겠죠? 지금 우리가 일 점 일삼에서 볼 수 있을, 볼 수 있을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몇 개가 추가되어 있겠지?
어허. 음. 자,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도전과제 같은 경우 자바 Edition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도전과제들이 없어요. 그리고 막 간단한 도전과제들밖에 없죠. 그런데 윈도우즈 Edition 같은 경우에는 도전과제를 봤을 때 되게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 도전과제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미 현재 윈도우즈 Edition은 일 점 일삼 페이지 일 패치 노트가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자바 Edition도 일 점 일삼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을 때 이런 유형의 도전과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걸 한번 저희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또 다른 점으로는 글쎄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길까? 근데 이거 여기서 못 깨는 것 같은데?
왜? 아, 너 치트 모드 켰어?
아니?
그럼?
멀티플레이에서 그런 게 아닐까? 일반적인 멀티플레이가 아니라?
일반적인 멀티가 아니면 못 깨?
라고 적혀있는데 설정 들어가 보면 이 월드에서는 엑스박스 라이브 도전 과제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어디? 어, 그렇네. 그냥 우리 그러면은 하지 말고 친추해가지고 파-, 파자. 도전과제 깰 겸.
이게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까?
음. 친추를 일단 해야 돼 우리가. 자, 그리고 이미 일단은 메인 메뉴로 나온 김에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가 이제 원래 모장에서 약간 마인크래-, 모장 자체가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인수가 된 건가?
인수가 됐지.
음, 모장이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인수가 되면서 어, 이제 현재 저희가 보는 장면은 모장이 여전히 관리를 하고 있지만 엄연히 모장을 이제 인수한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이기 때문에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공식 스토어가 있어요. Windows ten Edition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막 탈출 맵 혹은 점프 맵 이런 약간 맵들, 스킨들, 그리고 resource pack 이런 것들을 이 게임상의 화폐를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화폐를 얻는 방법은 당연하겠지만 현금으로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던 도전과제를 보시면은 도전과제 각각 달성 보상마다 게임머니가 어느 정도 걸려 있어요. 아, 근데 저거 아닌 것 같은데? 그치?
뭐가?
아니야 아니야 저거는 아니 그러네요. 아니네요. 저는 경험치인 것 같아. 도전과제 달성해서 얻는 거는
아야, 도전가, 아, 그런가?
게이머 점수야 저거는. 도...
근데 저, 아, 저 점수는 게이머 태그에 올라가는 건가 보다.
어. 저 게이머 점수에 올라가네요.
게이머 태그.
그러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조건 현금밖에 없습니다. 네. 도전과제를 깨도 마인크래프트 화폐를 얻을 수는 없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되게 이런 상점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뭐 스카이림 팩이라든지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좀 괜찮다 싶으면은 저도 이제 몇 개 좀 구매해서 해볼까 합니다. 아, 뭐 어드벤처 타임도 있는데? <laughs>
이야.
일단은 친추를 하도록 하죠.
심지어 아까 보냈었는데?
응? 언제? 친추 어디서 받아?
난 몰라. 난 이거 처음 써봐.
친구 추가. 엑스박스. 그리고 뭐 Windows ten Edition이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은 일종의 엑스박스 게임들을 우리는 윈도우즈 텐이 있으면은 즐길 수 있어요. 플랫폼이 피씨를 지원하는 플랫폼이란 말이죠. 내가 이 서버로 들어가면 되냐?
내가 게임을 초대를 해볼게요. 그냥 이게 초대장 보내기.
나 일단 친구 추가했는데.
이거 친구 추가가 일방인 것 같아. 일반적인 거.
어, 여기 팔로잉, 팔로워 그런 거더라. 기존 마크랑 다릅니다. 네, 기존 마크랑 달라요. 기존 마크는 일단은 가장 큰 프로그래밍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 마크는 자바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성이 됐고 이 마인크래프트는 C를 기반으로 구성이 됐어요. 그리-, 어, 그리고 게임 내부적으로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이제 이 게임 같은 마이, Windows ten Edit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알려주거든요.
어, 도전과제 깰 수 있나 보다.
조합법을. 근데 이쪽 장비 쪽 가, 가보시면은 잠깐만요. 그 갑옷이 말갑옷이 어 여기 어 네. 말갑옷이 제작 가능해요. 가죽 말방어구 이런 거. 그 차이가 있죠.
일단 뭐 진행하도록 하죠. <coughs> 어, 근데 이거 C 언어 기반이라서 그런지 그 멀리 있는 거 청크 로딩 할 때 되게 부드럽게 로딩된다.
어, 예. 음, 청크 로딩이 많이 해도 네, 부드러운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는
어, 되게 부드럽네. 그러니까 막 약간 그 실, 좀 현실적인 게임에서 약간 멀리 있는 거 볼 때 서서히 드러나는 것처럼 되게 부드럽게 드러나네. 아, 오늘도 <laughs> 골드를 향해서 가십니까? <laughs> 아, 열심히 하십시오. 근데 이거는 그거를 못 보는 게 좀 살짝 아쉽네.
뭐
그 현재 서버에 몇 명이 들어와 있는지 못 보는 게 좀 아쉽네. 용암 텍스처도 살짝 다르다?
이에스씨 누르면 나와.
자바 에디션이랑?
이거 거기서 보는 거잖아.
그치, 살짝 다르지. 아, 포켓 Edition P.
피씨 뭐지? 포켓 Edition에 보는 그 텍스처잖아.
<laughs> 아, 그렇지.
근데 이에스씨 누르면 나와요. 플레이 인원.
아, 그래? 아, 그렇네. 이렇게 하면 나오네. 하, 일단은 뭐 합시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약간 살짝 좀 게임 툴, 툴 같은 게 살짝 좀 자바 에디션이랑 많이 달라가지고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더라고요. 느낌상. 가시죠. 근데 이거는 Windows 텐에서만 보시면은 일단 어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아하, 동굴 다.
Windows 텐에서 이, 게, 이 게임은 보면 여기서 그게 이거 엑스박스를 아마 들어가야 될걸요? 내가 알기로는?
일단 설치는 플레이 스토어 가야지.
어, 플레이스토어 가서 설치하시고 그냥 마인크래프트 검색하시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제, 제 컴퓨터 같은 경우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라고 영어로 검색하시면은 자, 보면 가장 정확하다 데스크톱 앱, 저거 데스크톱 앱이라고 나오는 거는 제가 평소에 알고 있는 자바 에디션이에요. 그리고 저기 일반 앱에 나오는 마인크래프트가 이제 그겁니다. Windows 텐 Edition. <coughs> 저기요.
예? 아, 뭐 같이 못 씁니까 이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니가 위에 올라타 있어서 같이 못 쓰는 줄 알았어. 클릭이 안 됐어. 어, 순간 같이 못 쓰는 줄 알고 걔 미개한 게임이라고 욕할 뻔했네.
어. 님 여기 동굴 있는데?
어, 있어? 아, 그래? 그럼 거기로 가자. 근데 닭 좀 몇 마리 잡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
사실 동굴이라고 부르기는 좀 애매하구나.
아, 동굴에 부르기엔 좀 애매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거 안 되는 것 같더라고. 기존 마크는 약간 허기 시스템 관련해서 허기가 좀 많이 차 있어야 피, 피가, 허기가 빨리 달려서 피가 차잖아.
뭐. 어허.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시스템이. 살짝 잠깐 해봤었는데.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여러분이 앉거나, 앉거나 달리거나 할 때 본인 캐릭터의 저 쓰리디 view 모습이 보입니다.
아, 동굴이네.
음, 동굴이야? 알았어. 나무만 캐고 갈게.
게임 소리가 좀 작은가? 게임 소리 좀 켜드릴게요. 그리고 Windows ten Edition이고 엑스박스 그걸로 연동되기 때문에 당연하겠지만 엑스박스 게임패드를 지원을 해요. 완벽하게. 별, 별도의 패치 없이.
그래서 그걸로 하시게요?
어? 아니, 미쳤냐?
<laughs> 옛날에 잠깐 해봤었는데 진짜 불편해.
안돼, 도움은 좀. 아, 진짜 너무 불편해. 지금 나, 나도 이거 Windows ten Edition은 이제 자동 지원이니까 한번 해보려고 해, 해, 했는데, 아, 너무 그 시점 변환하는 게 그게 우리가 원래 기존 그게 아니니까 그런 패드 유저들이 아니라서 그런지. 들어가자. 먹을 거 필요 없겠지? 나 이거부터 좀 캐죠. 패드 유저들이 아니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 너 곡괭이 없냐?
예.
알았어, 만들어줄게.
아, 일하세요.
아니, 만들어준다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양아치세요?
아, 괜찮습니다, 전.
개쌉버러지 양아치시네. 야, 여기 돌곡괭이.
모든 원목을 드리지. 젠장.
이거는 여기다, 여기 파가지고 버려야겠다. 돌, 야, 기다려봐.
미개.
그것도 만들어줄게.
아이고, 왼손에는 저 진짜 방패밖에 못 드나 보네, 이게.
어, 이거 왼손에 방패밖에 못 드는 거야.
앱이. 미기하고.
야, 여기 돌검. 갈까? 니가 먹은 거 같다?
아닌데?
내가 먹었어?
허니?
아, 내가 먹었네. 너도 좀 캐, 이거 석탄. 확실히, 예, 확실히 좀 모바일 P, P 그 마크가 생각나는 인터페이스죠.
핸드폰이나 패드에 윈도우 깔려 있으면은 멀티 될 텐데.
음. 음. 아, 리얼?
그냥 윈도우 에디션이면 다 멀티 될걸?
아, 이게 무슨 핸드폰이나 패드에 윈도우가 깔려있으면은, 그러니까 윈도우 폰에서 마인크래프트 윈도우즈 에디션이 돌아가, 구동된다 이 소리야?
음. 걔네도 어차피 윈도우니까.
와, 그건 좀,
윈도우 에디션이니까.
오, 확실히 그게 좀 있네. 야, 그리고 그거 가능하다. 좋아.
뭐.
마그마 크림이랑 블레이즈 가루 해가지고 마그마 크림 조합 가능하네. 원래 가능했던가?
님은 왜 유아이가 그렇게 나와요?
왜 너 어떻게 나오는데?
어, 님 유아이 엄청 크네? 아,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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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실수. 설정에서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 나 지금 그거거든. 그, 나는 이제 그거야.
와, 유아이 쩐다.
유아이 프로필이 포켓으로 돼 있어 그런가 봐.
아, 저게 포켓이구나.
어, 이게 클래식. 아, 클래식 편하네. 확실히. <laughs> 아니, 기본 설정이 지금 포켓으로 돼 있어서 가지고. 아, 이게 훨씬 편하네요. 어우, 뒤지는 줄? <laughs> 답답해 뒤지는 줄 알았다.
아, 확실히 이게 지금 유아이 타입 두 개로 나뉘어가지고 핸드폰에서도 멀티가 가능할 수 있겠네. 야, 그럼 이거, 야, 그럼 이거 완전 그거 아니냐?
야, 뭐야, 같이 있잖아. 뭐.
결국 핸드폰에서도 이게 멀티, 멀티플레이가 되고 연동이 된다는 소리는 같은 계정이면은 똑같은 멀티 서버에 들어갔을 때 연동이 된다는 소리잖아. 그럼 렐름 구매해두면은 그냥 어디서든지 마인크래프트 할 수 있는 거 아님?
되겠지? 아유, 그렇죠.
어우, 마창 인생. <laughs> 즐거운 마창 인생이구만.
캘 때마다 곡괭이가 계속 막 점프한다.
어. 어, 그 모션이 좀 있어. 네, 마인크래프트 간만에 좀 하고 있죠. 아마 곧 있으면 또 이제 저 혼자서라도 이제 하드코어 모드 엔더 드래곤 잡을 때까지 계속 런하는 방송 하긴 할 거예요. 도전하는 방송. 명언이 못 깰 것 같긴 한데,
아, 먹힙니다, 한 표.
아, 나도 못 깹니다, 한 표. 월드 몇 가지 가고도 포기할 것 같냐 내가 지금. 우리가, 우리가 했을 때 월드 십삼까지 갔었지?
아, 야. 한 사까지만 가도 님은 포기한다.
아야, 너랑 내가 그거 이어서 할 거야. 월드는 월드 그 카운트는.
아.
음.
근데 하드코어 시리즈야?
어, 하드코어 시리즈. 이제 기분에 따라서 가끔씩 몇 가지 그런 것들도 있, 몇 가지 이제 modpack들 가끔씩 끼기도 하고 이제 막 지릴 수도 있으니까.
이십, 이십 찍고 이제 버려진다.
아, 근데 그건 너무 빡셌어. 우리 맨 처음에 그 넣었던 그 modpack은. <laughs> 아니, 피통 육십 칸이 말이 돼. 한, 우리 하드코어라서 이십 칸 쳐맞으면 그냥 뒤지는데?
이거 거기가 달긴 다는 걸까?
달긴 달더라고. 너 안 어둡냐? 아, 근데 여기는 내부로 들어와도 거의 안 어둡네?
어, 나는 익숙해서
여러분 잘 보이십니까? 이거 안쪽까지 이렇게 내부까지 들어왔는데 일반 자바 에디션이었으면 벌써 어두워서 뒤질걸. 잘 보면서 걸어가고 있네 그냥 우리. 살짝 걷는 사운드 좀 다른 것 같지 않아? 돌 위에서?
그런 거 같은데?
그치?
뭔가 둔탁해.
이게 좀 더 그런 게 있다. 흙도 살짝 다른 것 같고.
이 게임에 시간이 흐르는 건가?
흐르, 흐르지. 나 지금
원래 뭔가 멈춰있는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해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애초에 왜 확인 안 되는 거야? 아, 해지고 있긴 하네.
어, 해지고 있잖아. 허기가 안 되긴 하는데 피도 안 차. 아, 차네? 말하자마자. 개꿀? <laughs> 어, 말이다. 아, 근데 안장은 그게 안 되지.
안장이 안 된다고?
안장은 조합이 안 되지.
조합이 안 되는데?
말 갑옷은 조합이 되는데. 말 갑옷은 조합 되던데? 내 모타 얘 새끼인가봐. 죽어 그럼 이 새끼야.
헐.
아무것도 안 주네?
너무해.
아, 야 근데 이거 서버 설정에서 그거 안 켜놨어?
뭐.
X축 Y축 키는 거?
뭐 켜야 되는 거였냐?
그거 켜야 돼. 안 켜면 우리 못 봐. 이거 에프 삼 눌러도 안 돼 이거. <laughs>
아, 그런 게 있는 거였어?
어, 상시 유아이로 뜨는 거야 이거. 그거 그 설정 켜놔야지.
내가 여기서 나가면 어떻게 되지 근데? 님 나가지나?
어... 아니다. 뭘, 아, 나 여기 끊겼다. <laughs> 근데 바로 끊기는 게 아니라 살짝 뒤에 끊기네 나는.
이건 수정을 하면 이건 좋은 게 수정이 된단 말이지.
Stop hammer time. 무슨 의미죠?
망치 나가신다.
아, <laughs> 리얼림? 켰습니까?
아, 이거 근데 계속 왼쪽에 계속 뜨는데? 가릴 수가 없는 거야?
말했잖아 내가 상시 유아이로 나온다고.
아,
네, 한번 깔아서 해보십시오.
굉장히 물이 많은걸?
재밌습니다. X, Y, Z 순이네.
그건 당연하지. 또 어디 가지 우리?
음, 그러게.
일단 바다를 찾아야 돼. 바다를.
아, 왜 난파선 찾게? 아, 일단 어떤 도전과제를 먼저 깰 건지부터 정하는 게 어때?
바다가 일단 애초에 그 도전과제 첫 번째가
야, 다시마 요리 막 있던 거 있네. 야, 저것도 있더라.
다, 다 바다인데? 애초에?
조난자라고 해서 말린 다시마만 먹고 인게임으로 삼 일 버티는 거. <laughs>
그래, 그게 다 바다 가야 되는 거잖아.
음. 어, 근데 이거 뭐야? 아, 뭐, 뭐지? 너 그 지도 안 줬어?
난 없는데?
나 혼자 처음 멀티할 때는 지도 한 장 손에 쥐어주던데?
님이 킨 거 아니야? 무슨 옵션을?
그런가?
아니 우리가 하드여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어, 잠깐만. 나도 하드 모드로 했어, 그거. 나 죽는다. 어! 뭐, 어? 물속에서 데미지 안 받는다.
아, 레알?
어.
아, 원래 안 받지 않나? 아닌데 받는데?
아야, 원래 바, 바, 데미지는 받는데 안 터지는 것 뿐이잖아. 어, 물속에서 데미지 안 받는데? 근데 이거 진짜 허기가 달긴 다는 거냐?
그러니까 나 그게 의문이야. 원래 마크 잡아야 지내면 지금쯤이면 허기에 막 배고파 죽거든?
막, 막 허기 져가지고 막 우리 막 빌빌대면서 지금 살려주세요 막 이럴 텐데. 나 철 좀 캘게. 야, 석탄은 당분간 캘 필요 없겠다. 거의 한 세트 있어서.
음.
나중에 여기 있는 것들이 나중에 본마크에 추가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일단은 이게 자바 Edition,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바 Edition 일 점 일삼 버전을 패치가 여기 이미 들어갔어요.
오, 야.
네.
저쪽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어.
오, 뭐 날라왔어.
야, 왼쪽, 야, 왼쪽, 왼쪽, 왼쪽. 어?
오, 오, 개꿀, 개꿀.
어? 아.
바로 끼는 거 봐, 미친.
<laughs>
오졌다 진짜.
경고가 뭐지?
왜? 맨 경고?
몰라. 인챈트가 경고라는 게 붙어있어.
봐봐, 나 보여줘. 어떤 인챈트지? 그 구경하게.
아이, 고단수인데 이거? <laughs>
방어일. 견고?
어, 거기 던져.
견고함. 견, 보통 견고하다라는 단어를 쓸 때 어떤 식으로 단어를 쓰지 그걸?
굳세다? 아니, 애초에 나는 자바 Edition을 본 적이 없어.
약간 그게 그럼 넉백, 넉백, 넉백에 대한 저항 아니야? 넉백 저항?
넉백 정 없잖아.
견고가?
그런 거 없어, 넉백 정.
그러니까 추가된 걸 수도 있지.
아니 뭐 여기 베드락 Edition이니까 뭐 일반 상식이 통하지 않는 곳이지만.
음. 그러니까 추가된 걸 수도 있지. 이제 그 넉백 저항이 인챈트가 추가된 걸 수도 있지 이게. 근데 슬슬 배고픔 나는데 이제 또 먹을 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구성은 애초에 그게 있잖아요. 그 뭐였냐? 내구, 내구도 관련된 건.
내구성이라고 이름이 있지.
어, 예, 그게 있잖아요, 애초에. 인챈트 이름 자체가.
모르지.
겨.
마서가 다르게 변역했을 수도 있고.
그건 아닌 듯. 어, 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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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이거 계속 때리네 이거?
아, 실수야.
아니 실수가 여러 번이면은 고의예요 이쯤이면은.
아, 미피처 고입니다.
아 이거 공격 공격을 받으면 배고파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런가?
아닌가? 그냥 맨 처음에 초기 허기가 엄청나게 끝내주는 건가?
근데 번역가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고 아예 다른 거 수도 있고. 어차피 뭐 베드락 에디션이니까.
음, 아예 새로운 게 추가될 수도 있죠. 뭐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게 베드락 에디션이 자바 에디션에 없는 게 몇 개 있거든. 또 자바 에디션에 있는 게 베드락 에디션에 없는 것도 있고.
음. 오, 어떤 것들이 있죠?
아, 나중에 차차 알아봅시다.
아, 네. <clears throat> 뇌피셜 아니죠, 그거?
아, 아닌데 살짝 근데 이게 살짝 번역기가 번역이 다르긴 해.
어. 살짝 달라? 어떻게 다른데?
이거 파이어 차지를 뭐지? 불쏘시개라고 그러는데?
어.
원래 불쏘시개가 아니거든 자바 에디션에는.
아, 원래 불쏘시개가 아니야? 그렇네, 얘 인챈트 박스가 효, 효과 부여대로 바뀌어있네.
이거는 이거는 살짝 살짝
보면은 저거.
그러니까 살짝 살짝 번역.
네, 일반 소식 가마솥으로 번역이 돼, 살짝 번역가, 번역의 차이가 있긴 하네요.
그러면 내구성일 수도 있겠고 이거.
음.
뭐 근데 언제 나한테 줬지 갑옷?
다시 줬는데?
와 착해졌네.
<laughs> 아니.
그거 봐 정글나무 뚜껑문이 뭐야 trapdoor가. <laughs> 뚜껑문이래.
응?
<laughs> 뚜껑문. Trapdoor.
그렇네. 그 와중에 철로 된, 아니야, 그 와중에 철로 된 건, 철제로 된 거는 철제 바닥문이야.
스테인드 글라스 판지는 스테인드 글라스는 영어를 그냥 한국어로 읽어놨어.
근데 애초에 저 스테인드 글라스는 약간 외래어 같은 느낌이라서 우리가, 우리나라에는 저런 약간 언어가 없었잖아.
그냥 색 있는 글라스, 색 있는 유리로 할걸?
새기는 유리.
음,
뭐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해서 못 알아듣는 사람은 앵간히 없잖아.
뭐 그렇지. 파란색 얼음은 뭔데? 조합 못하는구나.
보자. 프리즈머린 판은 뭐지? 저게 이제 그쪽인가?
추가된 거냐 이거 예전에 추가된 거야 그건.
아, 그래? 그리고 엔드스톤 벽돌, 보라보라 블록, 보라보라 기둥. <laughs> 씨발 저게 뭐야? <laughs> 터진 코러스 열매로 보라보라 보라보라 블록 만들 수 있고, 보라보라 블록, 보라보라 판으로 보라보라 기둥 만들 수 있어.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뭔데 보라 보라.
아니 미친, 저 번역 뭔데?
아니, 보라 보라 뭔데? <laughs>
뭐야 저거. 아, 좀 시, 변형이 살짝 차이가 있긴 하네 확실히.
보라색인 걸 강조하고 싶었던 건가?
dropper랑 hopper는 애초에 깔때기랑 그런 것들을 안 만들어놓고 그냥 dropper랑 hopper로 해놨어. 너 어디 갔어?
나 다른 길로 왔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오지마.
어, 아, 알았어. 얼른 올라와. 아무것도 없다. 너 shift 눌러봐. 아예 안 보이네, shift 누르면. 닉네임이.
개꿀인걸?
음,
여기서도 컨텐츠를 만들어야 하는 것인가? 배고픈디?
음. 근데 여기는 컨텐츠 개발적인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 상관없나? 모드나 플러그인 그런 게 없으니까.
있어.
플러그인이 있어?
있어.
그럼 여기 플러그인은 뭐로 굴러가?
이미 있어. 내가 아까 서버 구동기로 열었잖아. 그거는 이제 서버 구동기마다 다른데 내가 아까 연 거는 자바를 지원해요.
아, 자바를 지원하는 것도 있어?
자바로 돌아. 음.
자바 지원 안 하는 건 똑같은 C 언어 기반으로 지원하는 거야?
C 언어도 있고 아니면 피에이치피도 있고.
음, 피에이치피?
음.
<coughs> 그건 뭐야?
님이 언젠간 배워야 될 것.
씨발. 파이썬은 아닌 것 같고. 이쪽에도 길 있다.
뭐야, 밤 다 갔네? 뭐 님 사라졌어.
음, 여기도 들어볼래?
어, 어, 뭐야, 깜짝이야.
뭔 소리야?
어, 갑자기 사라졌어.
아니, 나 여기 잘만 살아있는데, 어, 여기 징징이 있다, 징징이. 아, 님 김치라도 한입 퍼실?
어, 뭐야, 또 사라졌어.
뭔 소리야?
어, 가끔씩 막 사라져서 뭐 안 보여 막.
뭔 개소리예요 좀. 호호.
아니 님이 내 입장에 대보시든가.
아유, 역지사지자세? 전 그딴 거 모릅니다. 인성이 개터진 쓰레기라서.
뭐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암, 그렇고 말고.
우리 밥 안 먹어도 되냐 근데?
먹어야 되지 않겠냐?
<laughs>
일단 야, 여기 아직 들어가지 말고 위로 올라가서 밥부터 좀 구하자.
나 양고기 딱 하나 있어. 안 구운 거.
<laughs> 아, 너무 부럽네. 야, 나, 나 김치 두 개인데 김치에 싸서 드실?
<laughs>
<laughs> 가자 일단 위로.
여기 설마 여기서 독을 줄까? 얘네가?
아, 먹어볼까 한번? 주는 거 걸려. 어, 걸, 바로 걸리죠?
아, 주는 걸로?
어, 주는, 주는 걸로?
<laughs> 응, 주는 걸로?
<laughs> 바로 이펙트 나와버리죠. <laughs>
안 먹어야지.
유령일 리가 없죠. 저같이 멋진 사람이 어떻게 유령입니까?
음, 어, 하루를 그냥 땅만 파면 지냈네.
그러니까 삼 일 내리 해저에서 지내는 거 있던데 그건 어떻게 하냐?
응?
삼 일 동안 해저에서 지내는 거 있던데.
섬에서 밑에서 밑에서 집 지으면 되지 뭐. 대체 우리 지금 해저를 찾지도 못해.
음, 애초에 그 문으로 한 그 짓거리로 해저에서 지내면 되겠구나 우리.
아, <laughs>
<laughs> 열심히 생존을 위해서 도모했던 방법. <coughs> 결국 뚫렸지만.
팀장님의 기발한 아이디어였지.
결국 뚫렸지만.
망했지만
나오기 세 칸, 세, 여섯 칸 됐어.
다섯 칸이 단 거겠지. 세 칸이 남았고. 애초에 세 칸이 남았으면 일곱 칸 아니냐?
세 칸이 달았으면은 허기도 이십으로 치는 거 아니야?
세 칸이 남았으면은
전체 칸을?
열, 열 칸이지. 전체가.
<coughs> 전체 열 칸이고 이십으로 치는 거 아니야, 허기도?
그러니까 님이 아, 야, 육이 남았다고.
어, 육, 육 남았다, 육 남았다고.
아,
음. 아, 저 돌산 있다.
아 저런 데 안 가는 게 좋아.
아, 왜? 아싸, 김치 하나 더 겟.
할 게 없거든 저기서는.
김치 워리어. 차라리 우리 일단 터를 잡고 씨앗을 기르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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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농사를 짓자고.
농사를 짓기 전에 우리는 무역항, 무역항을 건설하기 위해서 바다를 찾으러 가자.
아 진짜 바다 하나만. 아니면 어디로 가고 있어요? 우리 떨어진 것 같은데?
나 니 그 오른쪽 보면 될 텐데. 나 지금 돌산 쪽에 있는데. 열심히 아무 의미 없는 석탄을 캐고 있어.
올라가지. 그걸 왜 갈라? 그걸 왜 올라가 돌산을?
아니, 저기 용암 있는 거 같길래 용, 양동이 하나 만들어가지고 용암 캐려고 했지.
산 넘어 산, 들 넘어 들이야.
아, 그런가요? 내가 원래 약간 위쪽 올라가면은 눈이, 눈지대가 지, 형성이 되던가?
응.
야, 바다 발견!
어디?
이쪽에 바다 있네. 여기 산 넘어가니까.
넘어가야 돼?
응. 모래도 같이 있다, 야. 아!
왜? 어, 난 다시마 발견한 것 같아. 다시마 좀 캐갈게. 죽었네? 그것도 좀비에게. 어휴, 밖에 잠깐만 하세요?